나 그런 거 없어. 아이고. 자, 보자. 민영아, 내각의 총합 한 번만 더 불러줘봐. 내각의 총합.
180 빼기 N 빼기
그렇지. 했더니 1620이래요. 그래서 n 빼기가 얼만데? 빨리!
9.
9? 9하면 딱 돼요. 그래서 n이 11이라는 거 나왔네. 그 다음 한별이 불러보자. 대각선 총개수 어떻게 식 써요?
N 곱하기 N 빼기 3.
그렇지. 3에다가 나누기 2.
2.
자, 이제 여기다가 11만 대입하면 끝나겠네. 끝. 그러면 방금 했는 거 질문. 민영이 알겠나?
네.
넘어갈게요. 자, 48번 한번 봅시다. 요거 총 몇 각형이게?
5.
1, 2, 3, 4. 누가 오라 그랬어?
7.
1, 2, 3, 4, 5, 6.
나 7.
누가 7이라 그랬어?
아니, 6이요.
<laughs> 자, 육각형이니까 180 곱하기 6 마이너스 2 해보자. 그럼 요거 몇 도 나와요? 720도 나오네. 자, 48번 질문하신 분 누구지? 여기 있는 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여섯 개 다 더하면 720도가 나와. 요거 계산 한번 해줘요?
저걸 540으로 맞춰놓고 풀었어요.
아니요.
너 집에 가버려. <laughs> 49번. 자, 49번 한번 볼게요. 여기까지 X인 거는 알겠어. 근데 요거 이렇게 잘라버리면 어떻게 될까? 요까지 A도라 그러고 요까지 B도라고 해보자. 49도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그러면 내가 1태 될 가능성이 커지겠지, 민영아. 자, 140, 1, 2, 3, 4, 5, 6. 총 육각형이니까 720도인 거 알았어요. 빨리 빼봐. 40, 60, 100, 80, 110, 140, 135 요거 싹 빼보자.
505.
요거 해볼까? 140도. 암산 한번 해보자. 우리 140도에다가
220.
220도에다가 330에다가 400, 요까지 470이다.
330. 470.
요거 두 개 더하면 5에다가 0에다가 505네.
505.
빼볼까요? 빨리 불러줘.
1, 2, 네.
470 더하기 135죠.
뭐라고?
어?
맞아. 왜? 뭐?
그러면은 605 아니에요?
505.
그래, 605네. 누가 505라 그랬어?
그니까요. 시에나도
그래서 몇 도인데 이거 하면은?
115.
요거 115도 나오네. 그럼 뭐야? 얘네 둘이가 몇 도란 얘기야 지금?
115.
됐네. A 더하기 B 더하기 X가 115, 아이고, 요까지 하면 180도인데 전반 둘이 더하면 몇 도라고?
115.
끝. 그럼 X 몇 도인지 너희들 할 수 있을 거예요. 넘기기만 하면 되는 거니까. 그 다음에 43번 한번 보자. 43번 보고 우리 딱 생각나야 되는 거. 뭔진 몰라도 저번 시간에 제가 어떤 식으로 풀었더라?
몰라요.
하나에 다 몰아요.
맞아. 한 개 다 몰아버릴 거야. 그래서 나는 여기 있는 거 몰아야지. 노란색이 여기 비디오 영상이 잘 보일지 모르겠다. 자, 그러면 여기 몇 도?
34 더하기
요거 34 더하기 X. 그럼 여기는 몇 도?
100, 아니,
60, 아니, 68.
68도. 그럼 다 됐죠? 요 안에 있는 삼각형에서 하나, 두 개, 세 개 다 더하면 180도. 넘어가도 돼?
네.
자, 그 다음 거 40번 한번 봅시다. 너희가 그렇게 외쳤던 40번. 내가 표시 덜 한 거 같은데. 뭐 덜 했지?
여기 밑에 두 개.
밑에 있는 거 요거 안 했네요. 제일 먼저 뭐 할래? 제일 먼저.
저기
여기 20,
160도인 거 알겠어. 요거 160도인 거 알겠으니까 여기 뭐?
40, 20,
20,
20. 여기 요거
20,
20,
20. 여기
40, 아니, 40,
140, 40,
140. 여기
40.
40.
그러면 X 끝. 이등변인데 니네가 제일 못하는 게 지금 이거야. A도 B도인데 이거 A 더하기 B인 거 이경을 똑바로 못하고 있어. 그 앞으로 한 1000개만 더 풀면 할 수 있어.
와. 쌤, 39 해야 돼요.
자, 그 다음 거 볼게요. 39를 해야 된다고?
네, 잘못 쓴 것 같아요.
39도 해야 돼요.
39도를 해야 된다고?
아니, 같이 해야 돼요.
안 할 건데.
안 돼.
X, X, X 쭉 하면 되잖아. 저거는.
네. 네, 되겠다.
해줘? 해줘?
해요.
나 저번 시간에 39번 한 것 같은데. 그리고 그 저번 시간이 어제인 것 같은데.
안 했어요.
어제 아니니? 얘들아. 어제 아니었어? 그 저번 시간이?
아니에요.
아니야?
네.
어제는 안 했어요.
어제 일요일이잖아.
네.
어제 이거 안 했어요. 몰랐어요.
우리 어제 보강하지 않았나?
네.
안 했어요.
그래.
그거 휴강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아, 맞다.
휴강했잖아요.
헷갈렸다.
자, 요거 X라고 했어요. 빨리 불러보자. 여기 몇 도?
X,
X. 여기 몇 도?
2, 2,
여기는?
근데 요거 4x라 그랬나?
아니요.
아니잖아. 연장선 그려가지고 이만큼 몇 도?
4X
4X.
근데 여기 몇 도?
3X
뭐라고?
X.
X.
됐나 그러면? 따라서 66도가 3x라고 했었어요. 됐나?
네.
넘어갈게요. 36번 여기 보자. 자, 원래 그림에는 점점 XX 돼 있는데 나는 그거 식 못 세워가지고 일부러 A하고 B로 했어요. 그러면 우리가 알 수 있는 거 빨리 다 해보자. 요거 55도라고 나와 있는 이유가 뭘까?
쓰라고.
그렇지, 쓰라고. A 더하기 X 더하기 X라고 하지 말까?
B.
요거 B라고 합시다. 쌤이 잘못 적었다. 여기 있는 거 B라고 할게요. 요거 B라고 하고, 그러면 A 더하기 B 더하기 55도 했더니 180도겠다. 그래서 A 더하기 B는 몇 도? 100.
20.
5도. 그 다음 봐라. 여기 몇 도인데, 윤지야?
180 빼기 2A.
요거 180 빼기 2A. 여기는?
180 빼기
그러면 요거 세 개 다 더하면 몇 도?
180.
그런데 내가 묶어낼 거예요. X 더하기 180 빼기 2A, 180 빼기 2B 하면은 180인 거 알겠어. 그 다음에 180 없애주고 요거 묶어내. 마이너스 2로 분배 법칙 한번 해보자. 한별아.
A 플러스 B.
A. 그렇지, 플러스 B. 그렇게 했더니 180 넘어가서 빵이란 얘기네. 근데 A 더하기 B가 얼마였어?
25.
요게 122도니까 X 바로 나올 수 있겠죠. 요거를 여기다가 집어. 딴 거보다 어려워요. 그럼 1태 낼 수가 있겠지. 36번 지금까지 했는 거 질문. 없으면 34번. 요것도 되게 중요해. 빨리 거기 적어놔. 이거 중요하다고. 유튜브에 올리면 화질이 깨질까?
별로 안 깨질걸요?
깨지긴 깨져요.
한번 올려볼까? 아니, 너무 인코딩이 느려. 카톡으로 하니까. 자, 요거 두 내각의 합은 한 외곽의 끝판왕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여기서 봅시다. 요거 안에서 한번 봐봐. 빨리 불러줘. 두 내각의 합은 한 외곽입니다. 그거 불러줘.
A 플러스 B.
B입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걸로, 이쪽에 있는 걸로 2a 더하기 4x 더하기 22 얼마?
2B.
요거 2b. 자, 요 상태에서 있잖아. 요거 양변에 2 나눠볼게요. A 더하기 2x 더하기
EX.
C.
10은 B.
B.
그래서 여기 있는 42도하고 여기 있는 거하고 어때요?
같아요.
같아요.
요거 두 개 비교하면 똑같아요. 끝났네, 그러면. 따라서 42는 2x 더하기 10 해버리면 이제 x값 다 나오겠다. 김감독?
나중에 바꾸면 되니?